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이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대신 대독해 드리도록 합니다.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의 시대적 배경은 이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그 당시에 천민들, 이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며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지금으로 따지면 어떤 정치의 권력자들, 그리고 가르치는 랍비 선생들, 그런 역할의 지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 어찌 죄인들과 식사를 하느냐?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말씀하시죠. 당시에는 이 신분제도, 계급제도가 매우 확실하고 상당히 극심한 시대적 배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레위가 지금으로 따지면 환전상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 마태 이 사도가 이 열두 사도 중에 한 명이 됐다는 것조차도 어마어마한 사실이었죠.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셨고 우리의 주님 그리스도셨는데, 이 예수님께서, 이 랍비 선생께서 죄인들과 식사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자 서기관들과 이 제사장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찌 이자가 함께 죄인들과 식사를 하느냐, 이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매우 충격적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한 말씀으로 그 물음을 정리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들고 지치고 힘들고 고통 속에 있는 자라야 의사가 쓸데가 있듯이, 이 그리스도 주께서는 의인에게 필요하신 것이 아니라 죄인에게 필요하셨기 때문에 내가 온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이 의문을 정리를 하셨습니다.
종교라 함은 으뜸종의 가르칠 교자입니다. 가장 으뜸된, 가장 최고의 권위에 있는 가르침이 바로 종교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그 교를 찾아봐도 교주가 교인을 위해서, 믿는 신도를 위해서 죽은 교주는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 유일한 독생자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어, 얼마 전 그 로마 카톨릭 천주교에서 아, 이제 신년 어떤 행사를 하고 또 송구영신 행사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미사를 드리는 것을 봤는데 이 미사람은 라틴어로 마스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직역하면 예배가 맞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맞는데 가장 치중되는 것이 바로 이 성모 마리아였습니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 기념 대축일을 일월 일일 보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우리의 교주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 모 이단 사이비교에서 예수교라고 하면 예수님이 주인이시기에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들이 정말 좀 과감히 좀 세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쓰레기처럼 생각하는 그런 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오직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삼십 년의 사생애를 사시고 삼 년의 공생애를 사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밖에 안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이 구원을 받을 길은 그 주님밖에 안 계시다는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의인들과 함께하러 오시지를 않았습니다. 죄인과 함께하러 오셨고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타락이 됐고요. 가면 갈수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며 우리를 일으켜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의 유일한 종교는 바로 우리 기독교밖에는 있질 않습니다. 다른 것들을 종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으뜸이 되시며 가장 최고의 권위에 계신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 종교라는 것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대한민국에서는 사이비와 이단이 매우 많아졌죠. 천팔백팔십사 년에 미국의 남침례교회 교파에서 네비우스 선교사님을 통해서 네비우스 선교 정책을 펼칠 때부터 많은 사이비가 넘쳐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이 말씀에 치중이 되지 않는 오직 내 체험주의적, 신비주의적 신앙이 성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나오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곧 우리 하나님이시라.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밝았습니다. 어제가 일월 일일이었고요. 이제 일월 이일이 됐습니다. 이 한 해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이제 하루가 지났고 삼백육십사 일이 남았습니다. 이 한 해 우리는 예수님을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이 죄인을 부러 오신 예수님을 섬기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는 전도에 힘쓰기를 바랍니다. 이 아름다운 복음이 세상에 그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드님께서, 하느님의 독생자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만큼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보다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기쁜 소식을 우리는 이 한 해 함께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곳곳마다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의 죽음을 선포하고 부활을 선포하며 죄인을 부르러 오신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우리 구세주, 유일하신 우리의 구주를 함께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 권면을 드리고자 합니다. 믿는 교인들이 있고 성도들이 있습니다. 내 구역에 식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나가면 친한 분들도 많이 계시죠. 이분들만을 섬기라는 것이 아니고 사랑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파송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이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 사회에 속해져 있죠. 이곳에서 우리가 이 주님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를 고치시러 오셨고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는 칭의를 얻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저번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을 드렸죠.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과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지 생각을 해봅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입니다. 과거를 돌이킬 수는 없고 과거로 다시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한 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후회가 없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을 전하면서 기쁘디 기쁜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루하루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시는 강복 위에 강복을 누리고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며 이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맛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죄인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었습니다. 구약시대 때 제사장은 죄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흠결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지성소에 들어갔을 때 죽었습니다. 그런 인간은 피조물에 불과했는데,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했는데 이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죠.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의 유일하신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유일하신 구주시며 교주십니다. 이 예수님을 함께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 전도에 대해서 많이 위축이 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 사회에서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얼마든지 예수님을 전할 수 있습니다. 죄인을 위하여 오신 예수님, 죄인을 구하러 오신 예수님, 죄인을 치유코자 오신 예수님을 얼마든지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 이천이십이 년 처음 출근들을 하실 겁니다. 월요일인데요. 이 처음 출근을 하시면 뭐 직장 동료분들도 계실 거고 여러분들 계시겠죠. 우리 함께 예수님을 전하기 원합니다. 따뜻한 커피라도 한 잔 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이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을 섬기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이 기쁜 복음을 함께 기쁨으로 전하십시다. 그리고 이 한 해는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우리의 이 기쁨 가운데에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 모두가 함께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귀히 허락하신 이 한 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시어 주시옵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미하게 하시어 주시옵소서. 이 한 해 살아갈 동안 기쁜 복음을 전하게 하옵시고 저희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어 주시옵소서. 저희를 그 도구로 삼아 주시어서 언제 어디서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옵고 언제나 예수님을 증거케 하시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시고도 크신 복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시며 지극히도 높으신 지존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감화감동 인도 역사 충만케 위로하시며 이끄시며 도우심이 이 시간 이 한 해를 새롭게 맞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도록 애쓰고자 다짐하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